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의 개척 고객이십니다. 군산 수송동으로 이전한 보건소 사거리 어, 맞은편에 위치한 눈이 편한 안경점을 운영하시는 분이고요. 어, 원장님을 대면하면서 친절하게 저를 응대해 주시는 모습에 감명을 받았습니다. 저 같은 영업사원들은 말도 꺼내기 전에 대부분 홀대를 받거든요. 여기 안경점 원장님께 일단 감사드리고요. 여하튼 어, 정직한 가격과 정확한 시력 검사를 통해 여러분에게 맞는 안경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쓰고 계신 안경이 불편하시다면 언제든 찾아오셔서 편하게 사용하도록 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경에 관한 좋은 정보도 서로 나눌 수 있는 쉼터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눈이 편한 안경원의 대표 고형곤입니다. 쓰고 계신 안경이 불편하시거나 불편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방문해 주십시오. 제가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